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아멘. 사 일 전까지만 해도 베이징에서 무엇을 했습니까? 네, 맞습니다. 이 춥고 꽁꽁 얼어붙었던 이 겨울을 따뜻하게 해줄, 그리고 그 열정과 선수들의 열정과 그것을 이 추위를 녹여줄 베이징 올림픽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은 베이징 올림픽에 재밌게 보셨나요? 그리고 열심히 응원도 하셨습니까? 저는 베이징 올림픽에서 그 컬링이라는 경기를 참 재밌게 봤습니다. 왜냐하면 그 네 명의 선수가 단합을 하면서 그 자그마한 그 스코를 저기 원하는 곳에 보내고 그것으로 공격도 하고 방어도 하는 그 장면이 아, 저에게는 참 재밌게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해설하시는 분들이 그 선수들이 다 경북지방 사람들이거든요. 그래서 서로 막 시끄럽게 이제 작전을 서로 얘기하는 얘기를 들으면서 아, 도통 무슨 얘기하는지 하나도 모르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아, 저는 좀 알아듣겠더라고요. 그래서 아, 거기에서 또 색다른 재미가 저에게 있었습니다. 그렇듯이 우리에게 이렇게 뭐 다른 어떠한 재미와 그리고 희망을 줄 수 있는 이번 올림픽이, 그런데 이번 올림픽은 많은 사람들의 기대와 달리 조금 말도 많고 탈도 많았습니다. 어, 개최국이었던 중국이 도를 넘는 홈 텃세를 부렸던 것이죠. 그래서 이 홈 텃세 때문에 많은 세계인의 스포츠인들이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었습니다. 또 편파 판정이 난무했고, 그리고 각 경기장에 걸맞는 얼음 빙판이 마련되어야 하는데 그렇게 준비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동계올림픽의 꽃이라고 말하는 그 피겨 스케이팅에는 이제 약물 복용 이러한 것들 때문에 어, 도핑 의혹으로 인해 가지고 많은 사람들에게 실망을 안겨주었습니다. 이 어려운 코로나십구 시대에 열린 올림픽인 만큼 우리는 더욱더 새로운 어떠한 기대와 열정이 있었는데 우리에게 그러한 기대를 오히려 무너뜨리고 어렵게만 했던 것 같습니다. 공정한 스포츠 정신이 깨어지고 어, 많은 선수들이 결과 그리고 금메달이라는 그 목표의 영광만 누리기 위해서 본질적으로 선수라는 그 본질의 그 본질을 버려버리고 어, 다른 어떠한 것을 사용함으로 통해서 어떠한 방법이라도 써서라도 그 영광을 차지하겠다는 그 욕망만 앞세웠던 그러한 올림픽으로 전락해버렸습니다. 지금 세상은 거짓이 난무하고 자신의 유익이 된다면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아니하고 너무나도 악한 세대가 지금 이 시대입니다. 오늘 본문은 세상 사람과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된 자들은 어떻게 달라야 하는지 우리에게 구체적으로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바라볼 때 앞서 말했던 부분들로 통해서 우리는 많은 실망을 갖고 많은 실망을 가지면서 살아갑니다. 그런데 오늘날 세상의 교회를 볼 때에도, 세상의 성도를 볼 때에도 마찬가지로 실망을 합니다. 왜냐? 너나 나나 다를 게 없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바로 산에 올라 앉으셔서 가르쳐 주신 이 산상설교에서 끊임없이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는 것은 진정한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자녀는 세상과 달라야 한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외면적으로 보이는 것보다 내면적으로, 내면 안에 우리에게 있는 특별히 우리 삶의 기본적인 사고방식, 그리고 가치관, 사물을 보는 시각, 이 모든 부분이 달라야 하지 않느냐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에게 이러한 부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예수님은 세상과 우리는 섬기는 대상이 다르다고 말씀하십니다. 세상은 돈, 물질, 명예, 성공, 그것에 대한 많은 것을 하나님처럼 섬기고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은 섬김의 대상이 다릅니다. 세상이 섬기는 그러한 물질이 아닙니다. 성경을 통해 하나님께서 스스로 우리에게 드러내신, 우리와 인격적으로 관계를 맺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섬기는 자들입니다. 이 주 전 담임 목사님께서 이러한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셨죠. 보이는 것은 잠깐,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선포하셨는데, 우리 그리스도인은 보이는 것은 잠깐이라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보이지 않는 영원하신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임을 알아야 하는 것이죠. 우리는 세상 속에서 수많은 사람들과 함께 먹고 마시고 자고 일하면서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가 꿈꾸는 세계는 이 세상이 아닙니다. 세상과 우리는 추구하는 것이 다릅니다. 세상 사람들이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할까, 마실까 이러한 걱정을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 나라와 그 일을 끊임없이 간구하며 추구해야 합니다. 당연히 이러한 내면적인 모습뿐만 아니라 우리의 외면적인 모습도 마찬가지입니다. 행동에 있어도, 있어서도 달라야 합니다. 세상 사람은 자기의 능력, 힘, 이러한 것을 자랑합니다. 마음의 가난함보다 부유함을 자랑합니다. 온유함보다 강력한 것을, 카리스마, 강력한 지도력, 이러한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할 수 없다면 너는 패배한 것이다. 너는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고 말해라. 적극적인 사고방식을 가지고 도전해라. 이러한 방식을 가지고 살아야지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다. 우리에게 끊임없이 이러한 방법을 제시하면서 선택하고 선택하도록 설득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산상설교에서 보여준 그리스도인의 모습은 자신의 철저한 무능력, 자신의 한계, 자신의 약점을 드러냄으로써 하나님에게만 전적으로 의지할 수밖에 없는 인간의 모습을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세상적인 기준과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그저 바보 같고 멍청해 보이고 무기력하고 그러한 모습이지만 예수님은 결코 그러한 것이 아니라고 산상설교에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궁극적으로 천국을 바라보는, 그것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 하나님의 자녀는 이 땅에서만 궁극적인 관심이 있는 세상 사람들과 차이를 분명히 할 때 하나님께서 그를 통하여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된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 삼 절에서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미요 라고 되어 있지만 이것은 우리 한국 어순으로 맞추어서 순서가 정해졌습니다. 원어적 순서로 보면 복이 있나니가 먼저 예수님께서 선포하셨습니다. 그리고 심령이 가난한 자, 천국이 그들의 것이미요. 어, 이렇게 말씀만 들으면 이래나 저래나 똑같은 거 아닙니까? 라고 할 수 있지만 심령이 가난해야지만 전제 조건으로 붙어서 복이 오고 천국이 그들의 것이미요 라고 잘못 해석될 수 있지만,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이미 복이 있다고 말씀을 선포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미 심령이 가난한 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팔복으로 유명했던 이 본문을 복, 천국이라는 시점에서 다른 곳으로 잠깐 시점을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에 맞추어서 이 부분을 그리스도인의 참된 성품의 시점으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즉 그리스도인 하나님의 자녀들이 갖추어야 할 여덟 가지의 모습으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이 그리스도인의 성품은 우리에게서 나는 것이 아닙니다. 즉 태어날 때 가지고 선척적으로 가지고 태어나는 그러한 성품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무리 착한 성품을 가지고 누가 보아도 그 사람은 법 없이 예수님 없이 천국에 갈 것처럼 착하고 온유한 자라 할지라도 그 사람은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심령이 가난한 자가 아닙니다. 전혀 다른 개념입니다. 온유하다는 것과 본질적으로 차이가 있습니다. 말씀에 기록된 여덟 가지 성품은 온전히 하나님께 선택받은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성령님의 인도하심으로 통하여 그들이 거듭남, 거듭남을 통하여 새롭게 입혀진 옷과 같습니다. 그래서 이 성품은 외형적인 것은 아닙니다. 내면적인 것인데 세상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것. 세상 사람들은 무엇에 관심이 많습니까? 지위, 뭐 미모, 그리고 계급, 권력, 뭐 어떠한 아파트에 사는가 되게 중요시 여깁니다. 어, 학원에 어떤 아이들한테 들었던 이야기입니다. 학원에 새 친구가 오면요, 가장 먼저 무엇을 묻는지 아십니까? 요즘 아이들의 가장 관심사는 무엇일까요? 어, 이름이 무엇이니? 뭐 이렇게 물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야, 너 몇 동에 살아? 어느 동에 살아? 왜 그럴까요? 그렇죠. 평수가 나오거든요. 그러면 그 아버지가 무엇을 하는지, 그 아버지가 어떠한 사람인지 그 규모가 나오거든요. 근데 이것이 초등학생들 입에서 나오는 이야기라고 합니다. 그만큼 어른들에게 젖어들어서 요즘 아이들의 그 순수함이 없어지고 권력, 복, 이 세상에 그러한 것들이 가득한 것 같습니다. 너무나도 순수해야 했던 이 아이들이 지금은 세상의 기준에 맞춰서 사는 것 같습니다. 어떤 훈장을 목에 걸고 있는지, 어떠한 견장을 어깨에 메고 있는지에 따라 목소리의 크기가 달라집니다. 그리고 세상은 그렇다 하더라도 교회는요, 성도는요, 달라야 하지 않겠습니까? 좀 다른 모습으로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세상이 그렇다 하더라도요.
그가 천사 방언을 하고 신령한 환상을 보고 뜨거운 기도를 드리며 찬양을 드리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더라도, 완전 기적을 체험하고 물 위를 걷는 그 기적을 체험하더라도 변화된 인격과 성품이 없다면 그가 누구인지 다시 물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자기 자신에게 나는 누구인가? 라는 질문을 던져야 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바라시는 이상적인 그리스도인의 성품이란 오늘 본문 삼 절에 너무나도 잘 나타나 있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심령이 가난한 자입니다. 마음이 가난한 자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 가난함을 어떻게 표현할까요? 어, 친구 생일인데 제가 아주 고귀하고 좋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그 친구 앞에서 어떻게 될까요? 당당하죠. 야, 내가 오늘 말이야 너를 위해서, 그리고 야, 너 평소에 좀 잘해라 나한테, 이렇게 당당함이 나타날 텐데, 아, 제가 돈이 없어서 그 친구의 선물을 준비하지 못했다면 그 친구 앞에서 어떠한 모습으로 나아갈까요? 떳떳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아무것도 해줄 게 없기 때문에 그 친구한테 어떠한 주장도 못하고 내 생각을 가르치지도 못하고 충고를 할 수 있을까요? 오히려 미리, 미안한 그 마음 때문에 뒤에 숨어있는 그런 상태겠죠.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아무것도 드릴 것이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을 때 이것이 바로 심령이 가난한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겸손해질 수밖에 없는 이 상태입니다. 내가 죄인임을 깨닫고 예배 드리는 것, 그리고 십일조 하는 것, 감사 헌금하는 것, 찬양하는 것, 기도하는 것, 나의 직분, 이 모든 것들이 나의 의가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을 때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낮아지고 낮아질 수밖에 없는 그 상태를 말합니다. 벼가 무르익으면 고개를 숙인다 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가고 나아가면 나아갈수록 우리, 우리는 죄인일 뿐임을 알게 됩니다. 나의 공로 없음을 고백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면 우리는 고개를 숙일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 은총, 사랑, 사랑 그리고 용서를 기다릴 수밖에 없는 사, 사람임을 깨닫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영적인 가난함입니다.
구약에서 가난하다는 것은 물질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율법에 가난한 자들을 위한 선초도 있었죠. 또 다윗의 시편에 육십삼 편 육 절에 보면 자신을 하나님 앞에서 곤고한 자라고 표현도 했습니다. 신약에 와서 예수님은 가난한 문제를 말씀하실 때 단순히 물질만, 물질뿐만 아니라 영적인 가난함, 마음의 가난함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가난함인 것은 바로 천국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의 참된 성품의 기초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죄와 무능력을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때 예수님을 만나며 그분의 거룩하심과 영광으로 인해 나 자신의 죄로 인하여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임을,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존재임이 드러나고 비로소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됩니다. 구약 인물 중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모세죠. 모세가 사십 대 혈기왕성할 때였습니다. 그가 전쟁에만 나가면 승리하고 애굽에서 최고의 장군이라고 불릴 만큼 그가 왕성하고 그가 가장 위에, 가장 극에 있을 때였습니다. 그때 애굽 사람과 이스라엘 백성 사람들의 갈등이 있을 때 그가 끼어들고 애굽 사람을 쳐서 죽이게 되는 사건이 있었죠. 그때 무엇인가 변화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를 입어 어떠한 것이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오히려 그의 입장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냥 도망자, 광야로 도망가게 됩니다. 그리고 사십 년이라는 세월이 흘러 사십 세 때 그 혈기왕성한 모습을 찾아볼 수 없을 때 하나님께서는 떨기나무 불길 속에서 모세를 부르셨습니다. 그에게 소명을 주실 때 그는 하나님께 나는 누구입니까? 저는 아닙니다. 저는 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계속해서 거절하게 됩니다. 모세는 지난 세월 가운데 자신은 아무것도 아님을 깨닫습니다. 바로 심령이 가난한 모습입니다. 본교회의 지금 새벽기도 본문인 예레미야 일 장을 보면 또 소명장이 나옵니다. 거기서 예레미야에게 하나님께서 소명을 주실 때 하나님 앞에서 예레미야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예레미야 일 장 육 절에 내가 슬, 이르되 슬플소이다. 주 여호와여 보소서 나는 아이라 말할 줄 알지 못하나이다 하니, 이렇게 말합니다. 많은 제사장과 많은 선지자들이 있었지만 그들은 자신의 잘난 맛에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리고 살았던 자들입니다. 하지만 예레미야는 하나님 앞에서 무엇이라 말했습니까? 아이라 말했습니다. 심령이 그가 가진 심령은 가난한 심령이었습니다. 그에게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 일 장 칠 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아이라 말하지 말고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 너는 가며 내가 네게 무엇이든 명하든 너는 말할지니라 하시면서 소명을 주셨습니다. 신앙에서도 많은 자들이 예수님을 만나 이러한 모습을 보이지만 누구보다 베드로, 누가복음 오 장 팔 절에 예수님을 만나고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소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의 거룩하심과 영광을 보면서 자신의 죄와 무능과 연약함을 깨닫고 주님, 제가 어찌해야 합니까? 라고 말하며 자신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고백하는 모습, 이 겸손이 바로 심령이 가난한 자, 하나님의 자녀 된 자의 모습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단순합니다, 여러분. 단순한 마음입니다. 두 마음을 품지 않습니다. 이 마음은 아주 순수하고 순진한 마음이죠. 더 이상 자랑할 것이 없고 드러낼 것이 없고 겸손과 온유와 순종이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기가 아무것도 아닌 자랑할 것이 하나도 없는 존재임을 알 때, 확인할 때 비로소 그 영혼은 단순하고 깨끗해집니다. 이 세상의 어떠한 욕심, 나의 욕망, 모든 것을 내려놓고 계산적인 마음을 다 내려놓고 더 이상 내가 주인이 아니라고 고백하는 그 마음입니다. 지금 세상을 돌아보면 비참하고 열등한 삶을 살아가는 자들이 많습니다. 요즘 청년들이 가장 많이 하는 것이 무엇이죠? 인스타입니다. 인스타에는 화려한 사람들이 화려한 것을 올려놓고 많은 것을 공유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삶과 그 삶을 비춰보았을 때 어떻게 할까요? 아, 너무나도 하찮은 나의 삶 때문에 열등감을 가지고 오히려 우울해지게 됩니다. 왜냐하면 좋은 차, 좋은 집, 화려한 것들로 무장한 그 사람들의 삶과 나의 삶을 비교했을 때는 너무나도 비참하고 열등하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세상적인 기준이 아니라 비참하고 열등한 삶이 아니라 단순하고 깨끗한 삶을 나타냅니다. 그리스도인의 경건한 생활입니다. 내가 가진 것을 내려놓는 그러한 삶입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삼 장 팔 절에 이와 같이 고백하죠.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바로 단순하게 예수님만 바라보는 이 마음입니다. 마지막으로 심령이 가난한 자는 하나님만 의존하는 삶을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날마다 바라보며 죄사함의 은혜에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산산이 깨져서 인생의 파산이 아니라 영적인 파산을 깨달았을 때 바로 그 심령이 심령이 가난한 자입니다. 그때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단순하고 순수한 마음으로 순종하게 됩니다. 끊임없이 하나님만을 갈망하게 되고 하나님께 전적으로 의지하게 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을 열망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는 한순간도, 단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음을 깨달을 때 오는 그 절박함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겸손히 하나님을 찾아야 합니다. 영적인 만족과 자만에 빠져서는 안 됩니다. 적극적으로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그 은혜와 긍휼을 사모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심령이 가난한 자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복 있는 자라고 선포하시며 심령이 가난한 자라고 말씀하신 예수님은 가장 먼저 이 심령한, 심령이 가난한 자의 모습을 솔선수범으로 보여주셨습니다. 온전한 심령의 가난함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오 절로 팔 절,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하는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예수님은 자기를 비워 종의 모습으로 사람의 모습으로 낮아지셨습니다. 끊임없이 낮아지심으로 죽기까지 복종하셨습니다. 예수님이야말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의 심령의 가난함의 절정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참 그리스도인의 성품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순종하는 예수님의 마음속에서 심령이 가난한 자의 실체가 드러납니다.
여러분, 오늘날 이 악한 세대를 살아가고 세상 속에서 많은 기준들이 우리를 유혹하는 이 세상입니다. 그곳에 우리가 지쳐있고 힘들어 쓰러질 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도 너희는 세상과 달라야지 않겠느냐? 그렇게 말씀하시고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우리의 교만함과 우리의 어리석음, 우리의 죄됨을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의 심령이 가난하여져서 온전히 주님을 따르고 주님 앞에 무릎 꿇고 주님께만 의지하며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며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겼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